반갑습니다. 애프터 이펙트 팬 여러분, 어도비코리아 강진호입니다. 애프터 이펙트 2023 베타에 추가된 3D 모델 가져오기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고 계신 애니메이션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만든 것인데요. 날아다니는 커피 원두 역시 외부에서 제작한 3D object를 불러와 애프터 이펙트에서 효과를 준 것입니다. 새로운 예제로 보여드릴게요. 커피 파우치 GLB 파일을 끌어와 불러오겠습니다. 확대 및 회전을 해보니 3D 모델링이 온전하게 불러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Y 회전값을 주어서 원두와 함께 커피백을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손쉽게 적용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